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신풍제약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신풍제약은 지금 신고가 패턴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신풍제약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올해 초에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신풍제약이 보유하고 있던 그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로서 가능성이 있다는 그 션, 미국의 션 애킨스 박사가 어, 신풍제약에 이제 메일도 보내고 트위터를 올리면서 어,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의 가능성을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고요. 어, 한 칠천 원대부터 시작했던 그 신풍제약의 상승이 이만 원대까지 올라왔었고, 이만 원대에서 횡보 조정하다가 어, 삼만 원대 돌파가 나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고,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는 코로나 치료제로서 국내에서 임상 이상을 아홉 개의 기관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아홉 개의 기관에는 국립중앙의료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은 어, 렘데시비르를 국내에서 임상했던 기관이고요. 그 임상 결과는 렘데시비르를 국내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승인 허가받은 그런 그 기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를 임상 이상을 진행한다는 것 자체가 어, 정부에서도 어느 정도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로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어, 이제 보여주는 사례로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주가가 삼만 원대부터 십오만 원까지 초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초급등이 나온 상태에서 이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칠만 원까지 반토막 조정을 받았었고요. 칠만 원대에서 한 달 정도 횡보하다가 다시 상승 추세로 되돌리면서 우상향을 유지하다가 십이만 원 그 저항대 매물을 모두 뚫고 급등이 나오면서 최근 구월 이일 날 십육만 삼천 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하는 그런 차트를 보여준 종목입니다. 십육만 삼천 원 구월 이일 날 신고가 찍고요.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조정을 받았는데요. 어, 어제 금요일 날, 어, 장 막판에 다시 한번 급등을 보여주면서 팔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십오만 삼천오백 원이고요. 어, 신풍제약의 지금 시가총액은 팔조 천억 원입니다. 총 주식수는 오천이백만 주 정도 되고요. 어, 지금 최대 주주 지분율이 대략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최대 주주 지분율이 상당히 높고요. 최대 주주, 주주가 이제 송암사 외 십일 인인데, 다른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 종목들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회사의 최대 주주가 차익 실현을 하면서, 어, 주가가 급락 나온 경우가 많았는데요. 예를 들면 신일제약이라든지 부광약품 같은 종목들은, 어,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급등이 나올 때 최대 주주가 차익 실현을 하면서 다시 급락 나오고 이제 반전을 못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신풍제약은 이렇게 코로나 치료제 피라맥스가 부각이 되면서 임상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대 주주가 지금 주식을 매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 주주가 이 주식이 거의 열다섯 배 이상, 이십 배 가까이 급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최대 주주가 이 주식을 안 팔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기네 회사에 피라맥스가 실제로 코로나 치료제로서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최대 주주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실현을 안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팔월 달부터 구월 달까지 계속해서 대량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한 달 내내 주구장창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뭐 매수 매도 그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 내내 대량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이 불호, 불과 이제 칠월 달에 일 퍼센트대였는데 지금 칠 퍼센트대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 한 달 내내 대량 순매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 내내 외국인들이 대량 순매수를 하고 있다. 이 얘기는 외국인들은 오히려 신풍제약의 코로, 코로나 치료제 피라맥스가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대량 순매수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어, 외국인들은 고점에서 오히려 대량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육천오백 원을 찍은 팔월 삼십일일 날 무려 백십만 주 이상을 순매수했고요. 그 물량을 아직도 전혀 팔지 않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이 시가총액 팔조 원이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사실상 코로나 치료제 피라맥스가 임상에서 성공을 한다 했을 경우에 이 신풍제약의 피라맥스 약은 어, 국내에서만 치료제로 쓸 약이 아니죠. 만약에 성공한다고 하면은 글로벌적으로 미국에서도 충분히 에프디에이 승인을 신청하고 어, 미국에서도 코로나 치료제로 쓰일 가능성이 있는 그 회사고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브라질, 남미 지금 그 코로나가 엄청 그 팬데믹이 확산되고 있는 그런 나라들에서도 글로벌 치료제로 쓰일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지금 시가총액 팔조 천억 원은 절대 높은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어, 예전에 신종플루 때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타미플루를 개발하면서 무려 시가총액이 백 배가 올랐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대략 시가총액이 천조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백 배 정도 올랐다는 거는 그렇게 강력한 질병이 나왔을 때 치료제나 백신을 개발하게 되면 이런 제약회사들은 어, 충분히 백 배도 올라, 백 배가 올라도 전혀 이상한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풍제약이 이십 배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오히려 대량 순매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만약에 과거에 이제 신종플루보다 훨씬 강력한 질병이고 장기화 조짐을 보이고 있는 질병이 코로나이기 때문에 만약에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로서 성공을 한다면 지금 시가총액 팔조 원은 전혀 의미가 없죠. 시가총액이 이십조 원, 삼십조 원, 오십조 원 갈 수도 있는 회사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십오만 삼천 원이 절대 비싼 가격이라고 볼 수 없다. 만약에 진짜 코로나 치료제로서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성공을 한다면 주가가 사오십만 원 이상 가도 전혀 이상한 회사가 아니게 되는 거죠.
어쨌든 국내에서 코로나 치료제 관련 회사로는 신풍제약이 단연 일 등이고요. 거래대금도 일 등이고 거래량도 일 등이고 어, 외국인 대량 순매수 종목으로도 일 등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셔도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를 구월 이일날 다시 돌파하고 일주일 조정이 나왔지만 이 조정은 나스닥 지수의 하락에 따른 조정이고요. 금요일날 다시 한번 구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는 다시 한번 신고가를 쓰기 위해서 가려고 하는 그런 패턴으로 다시 바뀌었죠. 그러면은 이 종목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조정이 나와도 오히려 매수 기회고 신고가 패턴으로 간다면 십육만 삼천 원을 다시 뚫는다는 얘긴데, 그러면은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신풍제약의 피라맥스에 대한 기대감은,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어 그냥 끝날 이런 회사가 아닙니다. 지금 보면은 신풍제약의 피라맥스에 대한 중간 임상 결과가 전혀 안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수급이 강하고 상승세가 강하다. 이거는 어느 정도 외국인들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지분 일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대까지 늘린다? 아무 정보 없이 늘린다? 저는 그럴 리가 전혀 없다고 보고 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제 지난번 급락을 한번 맞아봤기 때문에 공포에 한 달 동안 매도하고 있지만 외국인들은 오히려 한 달 동안 순매수하고 있다. 그만큼 미국에서도 이제 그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남아공에서 대규모 임상 이상을 진행한다고 미국 보건사이트에 공식 등록이 되면서 미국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코로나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줄 것이라는 것을 인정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풍제약 주주님들은, 기존 주주님들은 전혀 매도할 이유가 없다고 제가 계속해서 한 달 내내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조정 시에 오히려 신규 매수 하시, 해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까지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십삼만 원까지 조정이 나왔었고요. 제가 십사만 원 이하에서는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제는 또 수익 구간에 들어섰기 때문에 신규 매수 하신 분들도 매도할 이유가 없겠죠. 이 종목은 완벽하게 신고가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십육만 삼천 원을 돌파하고 저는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보고 있고요. 어, 신풍제약의 피라맥스가 저 역시 코로나 치료제로서의 성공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주님들 모두 지금 수익 구간 들어서신 거 축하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나실 겁니다. 그리고 상단에 있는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후원 해주시면은 상당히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